안녕하세요. 병참 본뜨기 해석과 구현이라는 주제로 발표할 이혁진, 이재훈, 주진우, 유완상입니다. 발표는 병참 본뜨기, 고정점과 분기점, 병참 본뜨기의 구현, 결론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먼저 병참 본뜨기란 시간에 따른 생명체의 개체수 변화를 나타내는 식입니다. 이는 미분 방정식에서 limit를 없앰으로써 구할 수 있는데요. 엑스엔 플러스 원은 r, xn, 일 마이너스 엑스엔이라는 수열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이때 r 곱하기 엑스엔은 번식 활동에 따른 개체수의 증가를, 일 마이너스 엑스엔은 생존 경쟁에 따른 개체수의 감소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때 엑스엔은 닫힌 구간 영, 일 사이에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고정점이란 미분 방정식에서처럼 해가 변화하지 않는 점을 나타냅니다. 즉 엑스엔을 넣었을 때 엑스엔 플러스 원 또한 엑스엔이라는 같은 값을 갖게 되는 점입니다. 이때 자명한 고정점으로는 엑스엔이 영인 점, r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엑스엔이 일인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끌개란 수열이 진행될수록 가까워지는 값을 말합니다. 또한 병참 본뜨기에서는 미분방정식과 달리 일과의 대소관계 비교를 통해 안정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정성을 파악해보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이 마이너스 알이 되고 이 식이 삼보다 작은 점, 즉 알이 삼 이하인 점, 미만인 점에서 안정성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이 안정성을 불안정성으로 바꾸는 알이 삼인 지점에서 어, 분기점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분기점을 구해보면 삼, 삼 점 사오 등이 있음을 알 수 있고, 오른쪽 그림은 R 값에 따른 끌개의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인데 삼에서 두 개로 나뉘는 점, 즉 분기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병참 본뜨기를 직접 구현해보기에 앞서 R과 엑스 원, 즉 엑스엔의 초기값에 임의의 상수를 대입함으로써 수열이 어떤 양상을 띠는지 알아보았습니다. R에 이를 대입하고 엑스 원에 영 점 오를 넣으면 영 점 오가 계속 반복되는 수열이 나와 끌개가 영 점 오임을 알 수 있었고, R이 이이고 엑스 원에 영 점 삼을 넣으면 영 점 삼, 영 점 사이, 영 점 사팔 등의 수열로 점점 영 점 오에 가까워지는 수열을 얻어 끌개가 영 점 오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까 분기점이라고 밝힌 R에다가 삼을 넣고 엑스 원에 영 점 오를 대입하게 되면 영 점 오, 영 점 칠오, 영 점 오육이오, 영 점 칠삼팔이 등 이렇게 영 점 오와 영 점 칠 사이를 진동하는 수열이 나오게 되고, 따라서 끌개가 영 점 오, 영 점 칠 두 개가 됩니다. 저희는 이 병참 본뜨기를 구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코드를 작성하였습니다. 어, 이 코드를 실행시켜 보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얻을 수 있는데, 아까 보았던 R 값에 따른 엑스엔의 끌개 그래프와 거의 동일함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때 R 값이 사가 되면 어, 엑스엔의 끌개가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아까 얘기했듯이 엑스엔은 영부터 일 사이 닫힌 구간에만 존재하기 때문에 R 값이 사일 때까지만 병참 본뜨기가 성립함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병참 본뜨기를 어, 구현해 봄으로써 카오스 이론에 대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카오스 이론은 초기 조건의 작은 변화가 결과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이론으로 기상 예측 또는 뭐 주식시장의 변화 등에서 사용되는 이론이고 인공지능에서도 사용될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려웠던 수학 개념을 프로그래밍을 통해 쉽게 파악할 수 있어서 어, 프로그래밍이 수학에 있어 되게 주, 매우 중요한 요소이고 수학을 또한 발전시킬 수 있는 것을 알게 깨달았습니다. 또한 프로그래밍을 수학적 개념을 통해 어려운 코드를 더 쉽게 작성할 수 있어 프로그래밍 또한 수학의 영향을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